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성룡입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 약한 돌에 붙이지 말라고 배웠잖아요. 예, 예. 그런데 오늘도 똑같습니다. 예, 지금 바둑을 보시면요. 자, 지금 하변에 있는 그 백두 점이 좀 약한 돌입니다. 그렇죠? 주변에 이제 흑돌이 많으니까요. 약하다고 봐야 되는데. 자, 지금 흑이 어느 쪽의 모양을 키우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이런 때 이제 잘 두셔야 되는데요. 판단 하나가 이제 그 바둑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습니다. 근데 이 보시면, 예, 일단 이렇게 붙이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일단은 붙이고 보는 거예요. 예. 문제입니다. <laughs> 예, 흑이 모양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약했던 돌에다가, 예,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니까 흑의 모양도 좋아지지만, 붙인다는 건 이제 자기의 모양을 정비한다는 의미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모양을 정비할 때가 아니거든요. 모양을 키워야 될 때죠. 자연스럽게 백이 이렇게 두니까 흑 모양이 자연스럽게 지워집니다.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럼 이런 장면은 어떻게 둬야 됩니까? 그러면 아예 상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뛰어야 되나요? 좀 밋밋하죠. 예. 저희가 흔히 말하는 좀 밋밋한 수법입니다. 이럴 때는요, 이렇게 눌러버릴 줄 아셔야 돼요. 눌러가는 걸 갖다가. 자, 이쪽으로 이렇게 눌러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눌러간 반대쪽을 키우겠다는 얘기거든요. 흑 일로 눌렀기 때문에 반대쪽을 키운다. 우하귀 쪽을 키우겠다는 얘기인데, 우하귀의 폭을 한번 보세요. 폭이 넓습니까? 적습니까? 폭이 적잖아요. 적은 곳을 키워서 뭐 하겠어요? 그죠? 자, 목적은 좌변을 키워야 되겠어요. 좌변이나, 예, 좌하변 쪽을 키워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반대쪽을 어깨 짚는 겁니다. 받으면 흑은 어떻게 합니까? 그때 눌러가 보세요. 흑의 모양이 크게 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흑의 모양 보세요. 이거 도대체 몇 집 날지 장담할 수가 없는 모양 아니겠어요? 이런 모양을 만드셔야죠, 여러분. 그런데 이런 데서 모양 정비한다고 이런 거 붙여가지고 이런 거 해보십시오. 그냥 찬물을 그냥 한 바가지, 예, 끼얹은 꼴입니다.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키우고 싶은 반대쪽으로 어깨를 짚는다. 이쪽으로 어깨를 짚으면 우변을 키우겠다는 건데, 우변은 모양이 작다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자, 키우고 싶은 반대쪽으로 어깨를 짚어서 눌러라.
어떻습니까? 흑의 모양 괜찮습니까? 이런 방법을 아신다면은 절대 약한 돌에다가 붙이는 일은 없으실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어, 간단한 건데요. 어, 모르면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모르면 이게 참 어렵거든요. 그리고 걱정하시는 거 있어요. 제가 분명히 알죠. 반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거 걱정하시는데 반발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흑일로 어깨 짚어놓은 돌이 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절대 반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자, 모양을 키울 때는 예, 눌러가는 방향을 자기 모양의 반대쪽으로 눌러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약한 돌에 절대 붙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